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서산 일일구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인데요. 토지 모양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 모양인데요. 빨간색은 전체 토지 모양이고요. 토지 위에 오른쪽 보라색은 건축 허가받은 위치입니다. 지금은 하우스가 있고요. 노란색 별 표시는 농막 형태로 컨테이너가 있고요. 파란색은 국유지입니다. 점용 허가를 받아서 진입로로 사용하고 있고요. 흰색은 도로로 사용합니다. 조금 전에 안내해드렸던 건축 허가받은 위치인데요. 지금은 이렇게 하우스가 있습니다. 건축을 하셔도 되겠고요. 현재 상태로 그대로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관리기도 놓고 가실 거고요. 경계는 마늘 심어 놓은 곳까지가 경계입니다. 지금은 마늘과 감자 농사철이고요. 농사 잘 됐습니다. 토질이 좋아서 농사가 아주 잘 된다고 하십니다. 차량 진입할 수 있도록 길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는데요. 이곳도 역시 면적에 다 포함됩니다. 과일나무 쭉 심어놨는데요. 본 대지 위에는 대추나무, 사과나무, 복숭아나무, 대봉, 감나무, 살구나무, 배나무, 체리, 포도, 자두, 매실, 밤나무, 앵두나무, 두릅, 엄나무 등 여러 종의 과일나무들이 심어져 있습니다. 오 년 정도 재배하신 거고요. 구거가 있고요. 이 진입로 쪽은 점용허가 받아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마을 모습이고요. 지목이 대지지만 농어민 등록 가능하시겠고요. 옆집과의 경계는 이렇게 배수로로 명확하게 돼 있습니다. 배수로 왼쪽 편으로 본 토지로 보시면 되겠고요.
하우스 뒤편 공간 안내해 드리겠는데요. 뒤쪽으로는 산소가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곧 파묘하실 예정이라고는 하는데 언제 파묘가 될지는 정확한 날짜는 없습니다. 하우스 뒤편으로도 배수로 잘 돼 있고요. 물 넘칠 염려는 없는 것 같고요. 하우스 옆쪽으로도 이렇게 공간이 넓게 있습니다. 총 토지의 면적은 오백칠십삼 평입니다. 건축 허가 완료된 하우스인데요. 건축 허가는 이십삼 평으로 나 있습니다. 확장하시면 삼십 평가량 사용하실 수 있는 건축 면적인데요. 건축을 꼭 안 하셔도 상관은 없겠고요. 하우스 안쪽으로는 이렇게 닭장이 있습니다. 토종닭 잘 키우고 계시고요. 농사에 필요한 농기구는 모두 무료로 드립니다. 겨울에는 온실로 사용하셔도 좋을 듯한 공간이고요. 본 주택에는 상수도 사용하시고요. 전기는 농업용 전기와 일반 전기 두 종류 사용하십니다.
컨테이너 앞쪽으로 이렇게 확장을 해서 사용을 하고 계시고요. 상수도는 마당에도 있습니다. 장독대 이렇게 자리 잡고 있고요. 지목은 올 대지로 되어 있고요. 마늘 심어놓은 안쪽부터가 본 토지에 속해져 있습니다. 과실수나무 심어져 있는 모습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컨테이너는 삼육짜리인데요. 확장형으로 넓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붕 모습은 이렇습니다. 확인하시면 좋겠고요. 매물 설명 간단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충청남도 서산시 인지면 야당리에 있고요. 올 대지인데요. 대지의 면적은 오백칠십삼 평입니다. 건물의 연면적과 건축 면적은 컨테이너 삼육짜리 사용하시는데요. 확장 형태로 넓게 사용하고 계시고요. 지목은 대지로 되어 있습니다. 방은 두 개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욕실은 하나 있습니다. 구조는 판넬 구조고요. 층수는 단층입니다. 방향은 건물 전체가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수도는 상수도 사용하시고요. 난방은 전기, 취사는 엘피지 사용하십니다. 주차는 넉넉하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농림지역이고요. 입주일은 협의 가능하십니다. 편의시설은 인지면 소재지 이용하시는데요. 약 이 점 팔 킬로미터가량 소요되고요. 서산 시내는 서산 롯데마트 기준 육 점 이 킬로미터가량 소요됩니다. 매매가는 영상 후반 참고해 주시고요. 나머지 영상 꼼꼼히 봐주세요. 내부 모습인데요. 컨테이너 외부 확장하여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개인용 연장들은 제외하고 농사에 사용하는 기구들은 모두 놓고 가실 거고요. 이렇게 넓게 사용하고 있고요. 컨테이너의 외벽으로 한 번 더 감싸서 넓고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출입구는 총 세 곳이 있고요.
취사는 엘피지 사용하시고요. 이곳에는 방 하나와 욕실이 있는 곳입니다. 난방은 현재 안 되고요. 전기 판넬 깔으시면 난방 가능하시겠습니다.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고요. 옆으로는 세탁실 겸 욕실로 사용하는 곳이고요. 전기 온수기 사용하시는데요. 용량은 오 리터 전기 온수기 사용하십니다. 온풍기와 전열기구 설치되어 있고요. 샤워장으로 사용하시려고 지금 틀어놨는데요. 내부 후끈후끈하고요. 샤워를 해도 춥지 않게 하실 수 있겠습니다. 아주 따뜻하게 사용하실 수 있겠고요. 침실로 사용하는 공간인데요. 삼육짜리 컨테이너입니다. 주생활 공간인데요. 가스레인지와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요. 상수도 이용하십니다. 온수는 삼 리터짜리 온수기 설치되어 있고요. 바닥은 전기 판넬 시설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따뜻합니다. 컨테이너의 전기는 농업용 전기를 사용하시고요. 하우스 있는 쪽은 일반 전기 사용하십니다. 다 보셨고요. 본 매물에 관심 있으신 분은 화면 상단 오른쪽에 연락처 있습니다. 예약 전화 부탁드리고요. 잠시 후 매매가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컨테이너 외벽은 시멘트 사이딩으로 한 번 더 덧대서 시공을 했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꾹 눌러주세요. 큰 힘이 됩니다. 매매가 자막으로 표기되고 있습니다. 참고해주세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